야, 저거 아까운 나무를 다 죽이네.
안녕하십니까, 진소장입니다. 오늘은 요 보고 계시는 고추밭이네요. 고추가 잘 됐습니다. 전문가가 농사를 짓는 것 같아요. 경계는 저 전부대가 서 있는데 저게 저 주인이 저 왔다 갔다 하네. 저기가 도로거든요. 도로 밑쪽으로 해가지고 저쪽에 저 나무가 심겨져 있는 앞쪽입니다. 요 앞에도 나무가 한 줄 쫙 서가져 있어 가지고 울타리가 돼 있어요. 그 옆으로는 수로가 있고, 요쪽에 이어서 저 들어왔어요. 요 들어오는 쪽입니다. 내 밭에 전기도 있고, 여기 뒤쪽입니다. 대행차도 진입이 가능해요. 아, 진짜 고추가 잘 됐어요. 햇살 잘 들어오는 곳이고 금액도 저렴하고 진입하는 도로요. 도로도 넉넉합니다. 고추밭 구경하러 오세요. 전기도 있고 대행차 진입 가능하고 건축도 되는 지역입니다.